제가 이전에 감동적인 영화 한 편을 본 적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에도 보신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신은 죽지 않았다라는 영화입니다. 이게 시리즈로 나오는데 제가 인상 깊게 보았던 장면은 신은 죽지 않았다 시즌 두 번째 영화입니다. 사실 이 영화는 실화를 바탕으로 해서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실제 미국 법정에서 세워진 스물다섯 건의 종교 소송을 기초로 해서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영화 내용은 고등학교 한 역사 수업 시간에 한 학생이 선생님에게 공개적인 질문을 합니다. 인도의 성자인 간디의 가르침과 예수의 가르침이 연관성이 있나요? 어떤 연관성이 있죠? 이 질문 앞에 역사 교사인 그레이스는 평소 독실한 신앙인으로서 성경 구절을 인용해서 예수가 역사적인 실존 인물이며 간디와 또 마틴 루터킹 목사에게도 지대한 영향을 미쳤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역사 교사로서 역사적인 사실을 이야기한 것뿐인데 이 발언을 문제 삼게 되고 거대한 무신론자들의 증오 어린 공격 앞에 서게 됩니다. 법정에 세워진 그레이스는 모든 것을 잃어버릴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에도 보시면 다윗이 모든 것을 잃고 쫓기는 신세가 되어서 도망을 다닙니다. 다윗은 골리앗을 무찔러서 영웅이 되었지만 사울 왕의 시기와 질투로 인해서 한순간에 그 영웅적인 그 지위를 잃어버립니다. 한순간에 그 높은 지위에서 추락하고 맙니다. 아마 이때 다윗의 나이가 성경학자들은 이십 대 중반 후반, 적게는 이십 대 초반, 청년의 나이였을 것이라고 추정을 합니다. 청년 다윗은 살아남기 위해서 이스라엘과 원수지간이었던 안전한 블레셋으로 도망을 갑니다. 거기서 아기스 왕, 그 이방왕 앞에서 미친 척을 하면서 침을 흘려가면서 생존을 위한 처절한 몸부림을 청년의 시간에 해야 했습니다. 한 나라의 영웅이 차기 대권 주자인 다윗이 미친 척을 하면서 하루하루를 연명해야 했던 시간이었습니다. 다윗은 마침내 블레셋 도시 가드를 떠나 아둘람 굴로 가게 됩니다. 이 아둘람이라는 말의 뜻은 사방이 막혀있다, 이런 뜻입니다. 아둘람 공동체 많이 들어보셨죠? 사방이 막혀있다. 다윗이 쫓기다 쫓겨서 막다른 골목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저는 다윗의 모습 속에서 이 시대 청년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대학을 졸업해도 취업에 대한 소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일터에 들어가도 이직에 대한 고민이 여전합니다. 결혼을 꿈꾸어 보지만 현실이 녹록치 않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인생을 살아야 할까요? 다윗도 아둘람에 갇혀서 아무런 희망이 보이지 않았지만 아둘람에서 다윗은 희망의 노래를 부르기 시작합니다. 요즘 우리 시편에서도 다윗이 불렀던 그 희망의 노래를 살펴보고 있지 않습니까? 다윗은 아둘람에서 인생의 가장 어두운 그 시간에 하나님을 노래하면서 승리하게 됩니다. 아둘람에 모여든 수많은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그들이 통일 왕국을 이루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다윗은 어떻게 그 절망의 자리에서 일어나 승리할 수 있었을까요? 그 비결을 함께 우리가 배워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인생에 아무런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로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이 나를 돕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자, 이십이 장 일 절에 보면 다윗은 사울의 칼을 피해서 블레셋 도시 가드를 떠나, 이 가드는 블레셋의 주요 다섯 개 도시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 가드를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게 됩니다. 한번 사진을 보여주실래요? 이 아둘람 사, 예, 아둘람 동굴입니다. 실제로 저렇게 생겼습니다. 이 아둘람은 이 블레셋 도시인 가드와 그의 고향 베들레헴의 중간 지점에 위치해 있던 그런 장소입니다. 지금 다윗은 인생에서 가장 힘든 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힘들면 그 청년이 동굴로 들어갔겠습니까? 거기에 가서 숨어버렸겠어요. 여러분, 우리도 인생이 힘들고 정말 우리 인생에 앞이 보이지 않을 때는 자기 동굴로 들어갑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잠수를 탑니다. 아무도 연락하고 싶지 않고 혼자만 있고 싶고 사람 만나는 것을 피하고 싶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다윗에게 누가 찾아와요? 일 절에 보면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왔다고 합니다. 다윗의 가족이 찾아온 것입니다. 다윗을 위로하고 다윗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찾아온 것이 아니라 어떻게 왔어요? 도움을 받기 위해서 왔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미운 털을 박혔기 때문에 다윗 가족조차도 표적이 되어버렸어요. 여러분, 그런데 다윗은, 다윗의 가족은 다윗에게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가족이 아군이 아니라 적군 같은 존재였어요. 아마 여러분 중에도 그런 분이 있을지 몰라요. 가족이 나를 도와주고 지지해주고 나와 함께해주는 아군이어야 되는데 적군 같은 존재가 있어요.
사무엘이 왔을 때도 아버지 이새는 다윗을 보여주지 않았어요. 아버지 입장에서 봤을 때 다윗이 못난 거예요. 양이 차지 않은 거예요. 부끄러웠어요. 아버지에게 다윗은 존재감이 없었습니다. 형들도 다윗을 무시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상대하려고 전쟁터를 갔을 때 형들은 다윗을 깔보면서 온갖 말로 다윗을 비아냥거렸습니다. 다윗에게 가족들은 늘 부담스러운 존재들이었어요. 자, 그런데 인생에 다윗이 가장 힘든 순간에 누가 찾아왔어요? 다윗에게 도움이 안 됐던 그 가족들이 도움의 손길을 내밀고 찾아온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도 이런 가족들이 있습니까? 내 앞가림 하기도 힘든데 가족을 챙기고 부양해야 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까? 자, 그런데 다윗에게 이 가족뿐만 아니라 더 큰 부담이 찾아옵니다. 설상가상이라고요. 자, 이 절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 가량이었더라. 자, 어떤 사람들이 왔습니까? 환난당한 모든 사람이 다윗에게 왔어요. 그러니까 다윗에게 도움이 될 만한 사람이 온 게 아니에요. 환난당한이라는 말의 히브리어는 주크라는 말입니다. 주크. 이 주크라는 말은 원어적인 의미로 압박 아래 있다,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다윗 인생도 지금 스트레스잖아요. 그런데 그냥 얼굴만 봐도 스트레스인 수백 명이 찾아온 거예요. 여러분, 이 상황이 이해가 되십니까? 자기 인생도 지금 힘든데 그냥 말만 해도 스트레스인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온 것입니다. 자, 또 어떤 사람들이 왔어요? 빚진 자들도 왔어요. 이들은 채무자들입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신용불량, 신용불량자들입니다. 예, 신용이 없는 사람들. 그리고 마음이 원통한 자들도 왔어요. 마음이 쓸쓸하고 억울하고 외롭고 사회에 부적응하고 이런 사람들이 다윗을 찾아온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 인생도 우울한데 다윗보다 훨씬 더 우울한 사백 명이 다윗을 찾아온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최악의 상황이죠. 이보다 더 나쁠 수가 없습니다. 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시각으로 현실을 봐야 돼요. 인간적으로 볼 때는 최악의 상황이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사백 명을 다윗에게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백 명 때문에 다윗이 살아납니다. 성경은 이 절에 보면 다윗이 사백 명의 우두머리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뭘 의미할까요? 다윗이 그 사백 명, 자기를 찾아온 환난당한 자들, 그 채무자들, 그 외로운 자들을 도우면서 자기 문제에서, 자기 동굴에서 빠져나오게 된 것입니다. 제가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이 심리학자가 한 얘기인데요. 아이가 하나인 엄마는 우울증이 있어도 애가 셋인 엄마는 절대 우울증이 없대요.
여러분 이해가 되세요? 아이가 하나인 엄마는 우울증이 있을 수 있어도 아이가 셋인 엄마는 우울증에 걸릴 시간이 없대요. 자, 다윗도 그러지 않았을까요? 자기 연민에 빠질 시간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그 말씀을 살펴봤잖아요. 새벽 예배 말씀에 자기 연민에 빠지지 말라. 여러분 세상에 억울하고 원통하고 힘든 사람들이 전부 모였습니다. 그들은 질서의식이 없고 피해의식이 많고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교육하고 훈련시켜주고 바로잡는데 다윗은 모든 신경을 거기에 쏟아야만 했을 것입니다. 그들의 리더가 되어서 그들을 도우면서 다윗이 자기 문제에서 빠져나오게 된 것입니다. 자, 삼 절에 보면 다윗이 찾아온 가족들을 돕습니다. 과거에 받은 상처 때문에 어려운 가족들을 외면하지 않아요. 참 이, 이 부분이 훌륭한 부분인 거예요. 얼마든지 우리가 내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러지 않았어요. 다윗은 가족들을 모압 왕에게 부탁을 합니다. 왜 모압 왕에게 가족을 부탁했을까요? 모압은 다윗의 조모인 룻의 조국입니다. 그래서 부탁하는 거예요. 가족을 안전하게 피신시켜 놓고 다윗이 여러분 어떻게 이런 절망스러운 아둘람 동굴에서 빠져나올 수가 있었습니까? 어려운 가족들을 돕고 사백 명의 환난당한 자들을 도우면서 어두운 동굴에서 다윗이 나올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남을 돕는 것이 자기를 돕게 된 거죠. 여러분 다윗이 도왔던 사백 명은 훗날 다윗이 통일 왕국의 기초를 세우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들이, 내가 도왔던 그들이 다윗에게 축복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내 곁에 있는 가족과 공동체, 우리 학교와 일터에서 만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보내주신 선물입니다. 나를 연단하게 하시고 강건케 하시는 축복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도움의 손길을 내밀 때 외면하지 말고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을 돕는 것이 내 인생의 가장 좋은 보험을, 보험을 드는 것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옆 사람에게 말해봅시다. 당신은 하나님의 축복의 선물입니다. 네, 우리가 선물을 보시면 기뻐해야 되겠죠? 네. 아무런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합니다. 그것을 연습해야 됩니다. 자, 다윗이 모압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갑자기 선지자 갓이 찾아옵니다. 이 갓 선지자가 전한 말이 뭘까요? 오 절에 보면 이 요새에 있지 말고, 그러니까 가드에 있는, 블레셋에 있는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서 유다 땅으로 돌아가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다윗이 유다 땅으로 돌아가는 것은 목숨을 내놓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사울이 정예군, 특수부대 삼천 명을 데리고 다윗을 추적하고 있는 상황에서 유다로 간다는 것은 자살행위나 다름없습니다. 여러분, 삼천 명하고 오합지졸 육백 명하고 싸워봤자 이건 게임이 안 됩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에게 유다로 올라가라고 말씀합니다. 갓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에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상황이 아무리 불리해 보여도 다윗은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이기 때문에 왕이 자기 영토를 떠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다윗이 쫓기고 도망자 신세지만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이라는 정체성, 내게 주신 사명, 내게 주신 소명을 한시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지금 현실이 어렵다고 현실만 보고 살지 말고 눈에 보이는 것을 따라 살아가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비전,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언제요? 인생의 가장 어려울 때도 그 사명 놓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다윗에게 믿음을 요구합니다. 현실을 보면 갈 수 없어요. 믿음이 있는 사람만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유대 땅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다윗이 어떻게 선택했죠? 오 절 말미에 보면 다윗이 떠나서 헤렛 수풀에 이르니라. 다윗은 현실을 보지 않고 믿음으로 모험을 떠나서 유대 땅으로 올라갑니다. 현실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목숨을 걸고 나아간 것입니다. 자, 그 후에 이십삼 장에 보면 다윗이 아둘람에 거할 때입니다. 이 아둘람에서 오 킬로미터 떨어진 그일라 지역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 블레셋 군대가 침범을 합니다. 네, 그 사진이 있으십니까? 예. 예, 여기가 그일라를 기념해서 세운 그런 지금, 예, 그 건물입니다. 자, 블레셋이 쳐들어왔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다윗은 즉시 여호와 하나님께 묻습니다. 자, 그 말씀이 이 절인데요. 우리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자, 하나님은 다윗에게 뭐 하라고 말씀하십니까? 그일라를 구원하라고 하십니다. 자, 그런데 다윗과 함께하던 사람들은 두려워해요. 자, 우리가 지금 유다에 있는 것도 두렵잖아요. 왜냐하면 사울 왕이 지금 특수부대를 데리고 다윗을 추격하고 있잖아요. 사울도 상대해야 되는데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는 일이 이게 상식적입니까?
여러분, 이거는 전략적으로 생각해보면 그러면 안 되는 일이죠. 지금 다윗은 리더십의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여론을 따라갈 것인가? 사람들의 이야기를 따라갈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할 것인가? 이 백성들의 반대가 워낙 거셌기 때문에 다윗은 다시 한번 여호와 하나님께 묻습니다. 자, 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자, 하나님은 처음보다 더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다윗에게 그일라로 내려가서 나의 백성을 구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여러분, 다윗은 더 이상 주저하지 않습니다. 반대자들을 설득해서 그일라로 진군해 나갑니다. 자, 거기에 가서 승리했을 뿐만 아니라 많은 재산을 얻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은 사람들의 여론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갔습니다. 현실적인 판단보다 비현실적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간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과정이 반복되면서 다윗의 리더십은 견고하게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백 명의 오합지졸 부하들은 질서를 갖게 됩니다. 세상적인 판단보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다, 나아가는 것이 더 유익한 것을 경험적으로 깨닫게 되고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아둘람 공동체는 세상의 군대가 아니라 하나님의 군대로 변모되어 갑니다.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나 기독교 학교에 다니면서 자란 어린아이가 있었습니다. 초등학교 이 학년 때 학교 선생님은 점심시간 전에 반 아이들에게 성경 이야기를 들려주셨다고 합니다. 선생님의 이야기를 잘 들으면 조금 더 빨리 야구를 하러 나갈 수 있었기 때문에 학생들 모두가 선생님 이야기를 경청했다고 합니다. 한 번은 선생님이 엘리 제사장 이야기를 해주셨대요. 하나님께서 엘리에게 말씀하지 않고 어린 사무엘을 부르시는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자, 그렇게 선생님 이야기가 끝이 났습니다. 점심시간을 알리는 종이 울리고 아이들은 교실문을 박차고 바깥으로 뛰어나갔다고 합니다. 그러나 자신은 책상에서 꼼짝하지 않고 그 자리에 있었대요. 교실에 선생님과 단둘이 남아있을 때 소년은 선생님께 다가가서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선생님, 하나님은 아직도 어린 소년들에게 말씀하시나요? 하나님은 아직도 어린 소년들에게 말씀하시나요?
선생님께서는 자신의 작은 어깨를 잡고 미소를 지으시면서 이렇게 말씀했다고 합니다. 그럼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만일 네가 귀 기울여 들을 수만 있다면 하나님이 너에게도 말씀하실 거야. 나는 그것을 확신한단다. 그때 그 소년은 선생님의 이야기를 듣고 기독교가 고대의 규칙이나 율법 이상이라는 생각을 처음으로 하게 됐다고 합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정말 말씀하셨을 거야. 그리고 내게도 말씀하실 거야. 선생님의 대답에 만족하며 야구장으로 발걸음을 옮기고 있는데 선생님이 갑자기 이 소년을 부르시더래요. 네게 줄 것이 있단다. 선생님은 책상 맨 아래쪽에 맨 윗서랍에서 종이 조각 하나를 꺼내시면서 무슨 이유 때문인지 내가 그동안 이 시 한 편을 간직하고 있었는데 이제 내, 네가 가져가야 될 것 같구나. 내게 도움이 될 거야. 그날 밤 하나님께서 언젠가 자기에게도 말씀하실 거라는 생각이 자꾸 들어서 선생님이 주신 종이 조각을 꺼냈다고 합니다. 그 종이 조각을 열어보니까 짤막한 시 한 편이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오 하나님, 사무엘의 귀를 주소서. 오 주님, 열린 귀를 주소서. 주님의 속삭임을 민첩하게 알아듣게 하소서. 당신의 부르심에 응답하게 하시고 주님께 순종하게 하소서. 이 소년은 청소년 길을 지나서 어떤 선택의 기로에 직면할 때마다 이 시를 떠올리고 묵상하고 암송했다고 합니다. 우리 어와나에서 이렇게 암송을 교육하는 것처럼 이후에 인생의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을 때마다 주의 음성을 들으려고 했을 때 주님은 늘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너를 응원한다. 높은 길을 걸어라. 네가 나의 음성을 듣는 한 절대로 후회하지 않는 인생을 살게 해줄 것이다. 여러분, 이 소년이 누군지 아십니까? 빌 하이벨스 목사님이십니다. 윌로우 크릭 교회를 통해서 전 세계에 영향력을 끼치며 열정적인 사역을 감당하셨던 것은 하나님께 자신을 전적으로 맡기고 주님의 음성을 듣는 삶을 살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평범한 사람이 위대한 사람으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옆 사람에게 말해봅시다. 자, 여러분, 옆 사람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사람 말이 아니라 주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갑시다. 네. 아무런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세 번째로, 위기 상황에서 먼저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자 사울이 군사를 모아 쫓아옵니다. 자, 그일라 사람들이 다윗을 어떻게 할까요? 사울에게 넘겨줄까요? 아니면 다윗을 지켜줄까요?
열 길 물속은 알아도 사람 속은 모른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자, 이 불확실한 상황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앞이 보이지 않고 희미할 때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해볼까요? 주여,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여러분, 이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하나님은 다윗에게 떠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일라 사람들이 다윗을 사울에게 넘겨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자신들이 위기에 처했을 때 목숨 걸고 자기를 도와준 다윗을 이렇게 사울 왕에게 넘겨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것이 인간 세상입니다. 하나님이 다윗에게 주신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내가 도움을 주었던 그 사람조차도 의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가 의지할 유일한 대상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요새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다윗에게 뼛속 깊이 교훈하고 계신 것입니다. 다윗은 위기 상황에 발생했을 때, 앞이 캄캄할 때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합니다. 자, 기도하는 한 사람 다윗 때문에 사백 명이 목숨을 건질 수가 있었어요. 여러분, 기도하는 한 사람 때문에 가정이 살 수 있어요. 기도하는 한 사람 때문에 우리 교회가 살 수 있어요. 기도하는 한 사람 때문에 나주 혁신도시가 살 수 있습니다. 기도하는 한 사람 때문에 이 호남 땅이 주님께 돌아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백 명이 목숨을 건짐받고 나서 무슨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요? 다윗을 본받아서 기도의 사람이, 사람들이 되지 않았을까요? 다윗을 보면서 위기가 발생하면 다윗처럼 기도하면 되는구나. 기도하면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는구나. 기도보다 성령보다 말씀보다 앞서지 말아야겠다. 그런 깨달음이 이 공동체 안에 일어나지 않았겠습니까? 리바이벌, 영적인 부흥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그래서 지식으로 배우는 게 아닙니다. 서로의 삶을 볼 수 있는, 보여질 수 있는 신앙 공동체 안에서 신앙의 정체성이 형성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목장에 들어가야 돼요. 가정이 중요합니다. 우리 영적 가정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서로 유기적인 관계를 통해서 삶을 보여주고 모본을 보이면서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처럼 지금 위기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여러분이 지고 있는 짐의 무게가 너무나 많으십니까? 어디를 둘러봐도 아무런 소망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현실을 보지 말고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교회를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말씀을 시작하면서 신은 죽지 않았다 투라는 영화를 소개했습니다. 수업 시간에 예수님에 대해서 언급한 것 때문에 역사 교사인 그레이스는 무신론자들의 거대한 공격을 받습니다. 법정에서 치열한 공방이 벌어지고 있는데 점점 분위기가 주인공에게 불리하게 돌아갑니다. 그때 그레이스 교사는 함께 사는 연로한 아버지에게 실망한 채 이런 말을 합니다. 요즘은 기도를 해도 하나님이 백만 마일이나 멀리 떨어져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여러분, 우리도 그럴 때 있죠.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수백 킬로미터는 우리에게 떨어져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자, 그때 아버지가 대답을 합니다. 때로 학생들에게 어려운 시험 문제가 주어지면 선생님은 조용히 지켜보기만 하지 않니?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려운 시험 문제가 주어지면 선생님은 그 학생이 스스로 그 문제를 풀 수 있는 힘을 기를 수 있도록 옆에서 시간을 주고 지켜봅니다. 학생이 문제를 풀지만, 풀지만 선생님이 옆에서 지켜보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때로 우리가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는 것처럼 보여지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가 그 어려운 문제 앞에 있을 때 우리 곁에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이 영화의 마지막 장면에서 하나님의 특별한 개입 없이는 재판에서 질 수밖에 질 수 있는 상황에서 인상적인 장면 한 컷이 등장합니다. 기도하는 장면이 등장해요. 주인공 그레이스의 아버지가 기도를 합니다. 평소 암을 앓다가 기적적으로 고침을 받고 신앙을 갖게 된 여 변호사가 친구 예배 인도자에게 전화를 걸어서 중보기도를 부탁합니다. 예배 인도자는 집회에 참석한 수많은 사람들에게 친구의 사연을 소개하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달라고 중보기도를 요청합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재판의 분위기와는 달리 배심원들은 그레이스 선생님의 진실한 고백에 손을 들어줍니다. 재판에서 승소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무신론자들에게 증거가 된 것입니다. 이 영화에서 역사 교과서 역할을 맡았던 주인공 멜리사 조안 하트가 어떻게 이 영화에 출연하게 되었는지를 묻자 그런 기자들에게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너무나 좋은 피부 관리법을 알면 막 알려주고 싶듯이 내게 기쁨과 평화를 주는 종교를 전하고 싶었습니다. 우리 여성들, 너무 좋은 피부 관리법을 알면 막 알려주고 싶듯이 내게 기쁨과 평화를 주는 종교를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기쁨과 평화를 주는 유일한 종교는 기독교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항상 선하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상황이 힘들고 앞이 보이지 않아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모든 위험에서 우리를 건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둘람 동굴에 있었던 다윗처럼 앞을 봐도 옆을 봐도 아무런 희망이 없다고 느껴지십니까? 하나님이 내게 보내주신 가족들, 우리 신앙 공동체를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은 우리의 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존재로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선물 천사들인 것입니다. 다윗처럼 현실이나 여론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 살아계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